용기 내실 일이 있다라는 힌트를 주시더라고요.
저 사실은 태어나자마자 부모님한테 버림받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손에서 자랐어요. 그러다가 중학교 들어갈 점에 절 버린 아버지 집으로 보내져서 진짜 배다른 형제 또 새엄마 그 많은 핍박과 괴로움은 진짜 책 한 권을 써도 저 모자랄 거예요.
음,
진짜 힘들게 살았거든요. 근데 엄마가 저를 버렸을 때는 정말 밉고 원망스럽고 두 번 다시 보고 싶은 마음 없었었어요.
네.
나이도 많아지다 보니까 생사라도 사실을 알고 싶어서 이 무대에 함께 겸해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머님은 정소희 씨를 이름을 뭘로 알고 있나요?
정병권이었어요. 이 방송을 본다면 건강에 살아 계신다면 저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사랑이라 잃어가요 비 내리는 호남선에 헤어지던 그 인사가 야속도 하더란다.
스타킹이 나온 최고의 가수 정소희 씨에게 여러분들의 따뜻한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마술올림픽 피즈마시아 출전권을 놓고 벌어지는 영광의 마술왕. 보다 새롭고 업그레이드된 마술을 마스터한 것이 미션. 여섯 명의 도전자 중 단 세 팀만이 파이널 무대에 진출하게 된다.
일 라운드 통과자는 열 명 중에 여섯 팀이었습니다.
네네.
과반수 이상의 확률이었는데 하지만 오늘은 파이널 무대에 설 수 있는 팀은 단 세 팀입니다.
오늘은 세 팀!
그러니까
어!
파이널 무대에서 최종 마술왕이 되면 어떤 특징이 주어집니까?
그렇습니다. 삼 년마다 열리는 마술 올림픽 피즘 아시아 출전권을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말이죠.
네네. 국내 최초 매직 서바이벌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의 마술왕!
제가 다음 주 딱 일주일에 미국 대회를 출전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준비하면서 스타킹을 같이 준비했는데 말을
이 라운드 최연소 도전자, 손위에서 펼쳐지는 카드 마술의 신세계, 번개손 유호진.
아, 저희 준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과연 삼 주 동안 얼마나 업그레이드 됐을까?
한층 업그레이드된 카드 마술로 나타났다. 번개손 마술사 스무 살 유
안녕하세요. 마술계에서 보기 드문 꽃미남 마술사 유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혹시 지갑 가지고 계신 분 계십니까? 어, 태, 아, 네, 태균 씨?
나밖에 없어 왜?
됐습니다. 아, 혹시 뭐 신용카드나 카드 한 장만 빌릴 수 있을까요?
어,
오늘 태균 씨가 쏩니까?
본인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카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집 열쇠를.
어, 본인의 집 카드라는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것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태균 씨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집키를 보고 계십니다. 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뭐 하실 건데요? <laughs>
번개손 마술사 스무 살 유호진. 지금부터 그의 손끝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저 그냥 내 집 키인데?
마치 마치 유에프오처럼 허공을 날아오르는 허공을 날아오르는 신용카드.